안녕하세요 여러분. 북홈트 예, 책벅지 선생님 이연수입니다. 어, 오늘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하고 옆구리 라인을 잡는 운동 같이 해볼게요. 어, 장시간 앉아서 생활을 하시거나 소파에 기대서 생활을 하시다 보면 자꾸 옆에 살이 붙습니다. 어, 그럴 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책 운동 소개해, 소개해 드릴게요. 자, 제가 소개해 드릴 이제 옆구리 운동에서는 책이 좀 가능하면 묵직한 게 좋아요. 집에 있는 책 중에서 묵직한 책 하나 고르셔서요. 편하게 옆에다 꽂고 정자세로 씁니다. 어, 발은 편하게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면 되고요. 역시 자세는 어깨를 가볍게 내리시고 등은 펴셔야 합니다. 어, 습관적으로 이렇게 휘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일부러라도 좀 더 예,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펴시고, 자, 반대팔은 뒤통수를 가볍게 잡으시고요. 책을 옆구리에 끼고 옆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먼저 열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는데요. 이렇게 운동을 하실 때 실제 힘이 들어가는 부위가 이쪽 부위예요. 그래서 이쪽 외사복근의 근육을 늘렸다, 좁혔다, 늘렸다, 좁혔다는 그 느낌을 느끼셔야 되고요. 두 번째 팁은 이 팔을 내리실 때 너무 무리하게 내리셔서 뭐 무릎까지 막 내리시려고 한다든지 무리하게 내리실 필요가 없어요. 저희는 건강하게 오래 운동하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운동하셔서 다치시면 오래 운동을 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편 해볼게요. 똑같이 책을 이렇게 끼시고 다리는 편하게 벌리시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열두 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가 옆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사실 책을 가지고 한다는 게 다를 뿐이지 이 동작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게 동작을 하시면서 몸이 앞, 뒤로 움직이신다든지 허리가 구부러진 상태에서 어, 팔이 무릎에 닿아야 된다는 생각에 무리하게 하지 않으시면 네, 충분히 운동 효과가 있습니다. 자, 오늘 북홈트 옆구리 운동 네, 다 같이 꼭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